스트레스는 몸과 마음 모두에 영향을 미치며 개인마다 스트레스를 다른 방식으로 느낀다. 하지만 처방약에 의존하기 전에 자연요법으로 스트레스와 불안을 조절할 수 있다. 생활 방식과 관련된 다음 조언들로 불안에 대한 통제력을 갖고 스트레스를 줄이자. 약물 없이 스트레스와 불안을 조절하는 6가지 방법. 1. 현재를 살기. 우울증은 과거 스트레스, 현재에 대한 불안, 미래에 대한 지나친 두려움으로 인해 생긴다. 스트레스와 불안 수준을 낮추려면 일상적인 습관들을 완전히 바꾸어야 한다. 어떤 상황이 기분을 나쁘게 만드는지 파악하자. 내적으로 무엇이 마음을 불편하게 하는지 파악하고 우선순위를 정한다. 미래의 목표에 대해 너무 많이 걱정하지 말고 하루하루에 충실하라. 자기 자신을 믿고 여정의 일부를 운에 맡기고 음악의 일부처럼 모든 발자국 하나하나를 계획하려 하지 말고 주어진 대로 삶을 살며 마법의 순간을 즐기자. 물론 목표를 갖고 많은 의무와 책임을 고려하는 것은 중요하다. 하지만 모든 것을 너무 많이 계획하려 하면 과도한 의무감이나 부담감만 늘어나게 된다. 더 읽어보기, 과거가 아닌 현재를 살자. 2. 단절되는 법 배우기. 스트레스와 불안의 특징은 사람들이 직장 문제를 집까지 가져오는 나쁜 습관이 있다는 것이다. 하루가 끝날 때 잠시 세상으로부터 단절되어 일에 관한 생각을 멈추는 법을 배워야 한다. 그러면 가족과의 시간을 더 잘 즐기고 집에서 더 기분 좋은 상태를 누리게 될 것이다. 걱정과 괴로움은 가족 간의 불편함만 유발할 뿐이다. 게다가 아이들까지 이런 행동을 따라하여 지속적인 긴장으로 고통을 겪을 것이다. 불안을 유발하는 문제들을 내려놓을 필요가 있다. 세상은 당신이 있든 없든 계속 돌아간다. 3. 스트레스 해소를 위한 운동하기. 스트레스 해소를 위한 좋은 방법은 물론 운동이다. 운동은 다음과 같은 도움을 준다. 정신을 맑게 한다. 혈압을 조절한다. 차분함과 행복감을 준다. 에너지 균형을 잡아준다. 몇 시간 동안의 단절을 돕는다. 기쁨을 주는 엔돌핀을 분비한다. 운동 시간은 10에서 30분 정도가 적당하며 능력에 따라 강도 30에서 60% 정도의 운동을 해야 한다. 수영, 조깅, 자전거, 하이킹 등 리듬감 있는 운동을 권한다. 더 읽어보기, 운동을 시작해야 하는 이유 8가지. 4. 전문가의 도움 구하기. 스트레스는 조절할 수 있다. 약간의 스트레스는 어느 정도 경계심을 느끼게 하는데 고대 사냥 및 생존 본능과 관계가 있다. 적당한 스트레스는 활력을 주고 뇌에 산소가 더 많이 공급될 수 있도록 호흡을 빨라지게 한다. 하지만 정신적으로 압박감을 느끼거나 분노를 조절할 수 없고 불안 수준이 높아지면 전문의를 찾는 것이 좋다.
전문가는 스트레스나 불안을 받는 상황에서 적절한 반응 행동을 점검하고 발달시키기 위한 맞춤 지침을 제공할 것이다. 도움을 구하는 것을 망설이지 말고 손을 뻗자. 잃을 것이 없으며 건강에도 도움이 될 것이다. 5. 현명한 교우관계. 스트레스와 불안을 유발하는 격렬한 요구사항들로 삶이 가득 차 있다. 면 이를 늘리지 않는 친구를 선택할 것을 권한다. 하이킹, 해수욕, 혹은 야외 산책 등 여가 활동을 하며 좋은 친구와 어울리는 것은 긴장 완화에 도움이 될 수 있다. 해로운 사람들에 대해 들어본 적이 있을 것이다. 이 때문에 긍정적인 가치를 주고 우리를 끌어내리지 않는 친구를 선택해야 한다. 6. 충분한 휴식. 매일 활력을 재충전하는 것은 무척 중요하다. 몸이 필요로 하는 만큼 휴식을 취하라. 잠은 휴식의 시간을 제공하며 명료한 정신과 활동성에 도움이 된다. 휴식 시간의 질이 높일 수 있도록 휴대전화를 보지 말고 빛과 소음이 적은 방에서 잠을 자자. 간단하고 아주 효과적인 방법은 귀마개를 사용하는 것이다. 스트레스 없이 하루를 시작하는 7가지 방법. 조금 일찍 일어나 하루를 즐겁고 긍정적으로 맞이하는 건 어떨까? 아침에 허겁지겁 집을 나설 필요도 없어질 것이다. 스트레스 없이 불안을 줄이고 하루를 기분 좋게 시작하는 비법을 지금부터 알아보자. 스트레스도 인생의 일부다. 더 많은 것을 읽으십시오. 네츠 블락에즈 Y.